MaeGu 실시간 통역 채팅. MaeGu 실시간 통역 채팅은 별도의 프로그램 설치 없이 인터넷 접속이 가능한 PC, 스마트폰, 태블릿 등 어떤 기종에서든 전 세계 친구들과 통역 채팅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전 세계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기 위해 MaeGu 광장으로 오세요. 채팅 메시지는 각국 언어로 실시간 통역되어 전송됩니다. 대화 내용의 원문 보기를 선택하면 본래의 원어 문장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제 대화 내용을 읽어봅시다.
안녕하세요.
Hi.
很高兴见到你。
프로필 아이콘을 눌러 회원 상세 정보창이 열리면 챗 버튼을 선택하여 1대1 채팅을 할 수 있습니다. 채팅 메시지를 받은 경우 1대1 채팅 탭을 눌러 채팅 리스트에서 채팅할 대상을 선택하면 상대방과의 개인 채팅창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현재 위치 전송 및 확인. 현재 나의 위치를 알릴 수 있으며 즉시 그 위치를 확인하여 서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채팅 시 상대방 메시지가 전송될 때마다 내용을 읽어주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.
네, 좀 이따 봐요.
채팅 메시지가 올 때마다 읽어줍니다.